네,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 슬라이스와 훅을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 드라이버로 한 250m 정도의 비거리를 보통 내는 편인데 한 150m만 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드라이버로 여기에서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고 내가 평소에 하는 스윙으로 한번 쳐보자. 그래서 어떤 것도 만들지 않고 이런 식으로 쳤습니다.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공이 쭉 나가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페이드가 생겼어요. 내가 이런 페이드 구질을 가지고 있을 때 아주 작은 스몰 스윙으로 천천히 치는 150m 정도의 스윙을 했는데 오른쪽으로 밀리면 이 샷은 세게 쳐도 페이드나 슬라이스가 납니다. 그러면 내가 굳이 세게 치지 않고, 아, 내가 지금 페이드가 나는구나. 또 어떤 분은 천천히 치는데 이제 그 확장 훈련 이런 식으로 쳤는데 드로우나 훅이 나요. 그래서 아, 그럼 이 샷은 세게 쳐도 드로우나 훅이 난다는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내가 정해져 있는 이런 구질에 대해서 스윙을 세게 하면 오히려 안 좋은 구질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되죠. 여러분들이 힘 안 들이고 고칠 수 있는 방법은요, 여기에서 계속 확장 훈련을 하는 겁니다. 계속 확장 훈련을 해요. 부드럽게 한 150m만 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150m가 넘으면 오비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계속 페이드나 슬라이스가 나는데 날더러 어쩌라는 거예요? 그 법칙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슬라이스나 페이드가 날 때는 엔진은 두 개가 있습니다. 스윙에는요, 엔진이 두 개가 있어요. 큰 엔진으로서 몸이 있고요, 작은 엔진으로서 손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몸과 손이 같이 비율이 맞게 밸런스가 맞게 돌아줄 때 공이 똑바로 멀리 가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오늘 공을 쳐보니까 계속 페이드가 나요. 그럼 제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, 아, 나는 같이 출발한다고 생각하는데 손이 지금 늦게 오는구나. 그러면 나는 출발을 같이 했는데 몸이 빠르고 손이 늦게 온다면 내 스스로가 손으로 먼저 출발을 시킨다는 생각을 먼저 하는 겁니다. 그 반대로 훅이 나는 골퍼들은 어떤 긴장을 하게 되면 몸이 팍 굳죠. 그런 상태에서 손이 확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아, 내가 손을 좀 놔두고 몸을 좀 빨리 출발을 시켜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 그게 어느 정도 일치를 합니다. 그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의 샷을 교정해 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첫 번째, 저는 기본적으로 페이드 구질을 치는데 이 상태에서 자, 그냥 저는 제가 평소에 치는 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. 확장 훈련으로 이런 식으로 치게 되면 가운데로 나가다가 약간 5m 정도 페이드가 이렇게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세게 치면 이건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죠. 이럴 때에는 아, 오늘은 내가 팔이 몸보다 좀 늦게 반응을 하는구나. 그래서 팔을 좀 더 빨리 출발을 시키면 좀 스트레이트를 칠 수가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요, 스타트를 팔로 친다는 느낌으로 스타트를 해줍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팔이 먼저 출발하게 되겠죠. 자, 팔로 친다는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약간의 페이드성이 있었지만 스트레이트성으로 아까보다는 훨씬 더 좋아진 그런 구질의 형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러면 오케이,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지금 스몰 스윙을 만들어 놨어. 이 상태에서 확장만 하면 좋은 샷을 할 수가 있어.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요. 자, 샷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방향성을 쉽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몸보다 손으로 친다는 느낌으로 어떤 손의 역할을 좀 더 강화시켜줘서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형태로 치니까 공이 굉장히 쭉 뻗어나가는 형태의 그런 구질을 볼 수가 있었는데 마찬가지예요. 훅이 나는 분들은 딱 잡아놓고 몸을 딱 돌린다는, 몸을 스타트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맞으면서 여러분들이 안정되게 이 공이 휘는 정도를 쉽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. 기억하십시오. 확장 훈련 기억하십시오.
이병옥 프로의 레슨 포인트. 훅 슬라이스 방지. 150m 정도만 친다는 생각으로 치면서 구질을 교정한 후에 점점 더 거리를 늘려가면서 확장 훈련을 한다.
네, 드라이버 샷을 할 때 훅과 슬라이스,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슬라이스와 훅은 같은 뿔에서 시작이 됩니다. 결과적으로 상체와 하체 밸런스가 맞지 않았을 경우 이 궤도가 틀어지면서 나오는 현상이고요. 물론 out-in 궤도로 가게 되면 슬라이스가 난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. 하지만 out-in 궤도로 들어가도 훅이 날 수가 있고요. 반대로 in-out 궤도가 나더라도 푸시성 슬라이스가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해야 고칠 수 있느냐? 물론 먼저 내가 어떤 구질의 슬라이스, 어떤 구질의 훅을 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. 내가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는 슬라이스든 훅을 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하체 동작이 너무 느슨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거의 하체 동작 없이 상체 위주로 스윙을 하게 되면 out-in 궤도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은 왼쪽으로 출발하게 됩니다. 반대로 하체가 너무 활발하게 움직이시는 분들, 올라가서 시작과 동시에 몸이 확 열리면서 클럽이 뒤쪽으로 떨어지고 in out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훅이 나든 슬라이스가 나든 간에 아마 공이 출발하는 라인이 우측으로 가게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공이 출발하는 스타트 라인이 어딘지가 가장 중요해서 여러분들은 스타트 라인이 왼쪽으로 출발하시면 몸을 더 빨리 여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고요. 반대로 우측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주는 느낌으로 샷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그러면 먼저 좀 과장되게 하체를 좀 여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. 훅이든 슬라이스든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시는 분들은 셋업을 하고요. 백스윙이 올라가서 다운스윙을 할 때 좀 더 스타트를 일찍 끊는 그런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.
특히 하체를 일찍 스타트를 끊어주게 되면 스윙이 팽팽해지고요. 그렇게 되면 채가 끌려오는 정도가 더 강해지기 때문에 공이 왼쪽으로 출발하는 일은 없습니다. 보통 하체가 쓰이지 않았을 경우 상체가 덮이면서 내 어깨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으로 공이 출발하기 때문에 하체가 리드를 해주시면 상체가 덜 열리겠죠. 그러면 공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출발할 수가 있고요. 반대로 우측으로 출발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조금 과장되게 하면 하체를 아예 딱 잡아놓고 출발한다는 느낌도 괜찮습니다. 약간 이런 느낌이죠. 그러고 나서 몸이 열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동작은 연습장에서 물론 연습을 많이 하고 나오시면 좋겠지만 필드에서 바로 접목시키기는 어렵죠. 그럴 땐 연습 스윙이 있지 않습니까? 물론 여러 번 많이 하면 좋지 않지만 의도적으로 연습 스윙을 할 때 아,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라는 느낌으로 연습 스윙만 좀 과장되게 하시면 왼쪽으로 출발하는 공, 오른쪽으로 출발하는 공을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.
정지철 프로의 레슨 포인트. 훅 슬라이스 방지. 공이 좌측으로 출발하는 골퍼들은 하체가 리드한다는 느낌으로 스윙하면 교정이 가능하다.